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많이 다루었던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죠. 누구를 알아간다라는 거 참 소중한 경험일 것입니다. 한 사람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누구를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한두 번 만나서 그 사람을 내가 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만나고 여러 번 경험해야 조금 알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죠. 첫눈에 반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위험한 말이 아닌가. 여러분, 첫눈에 반했지만 그 다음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면 그것이 조금 사그라지게 되죠. 그래서 뭐 결혼을 해서 한평생 살아간다 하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다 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또 다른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태어나서 소중한 사람, 내가 알고 자라면서 알고 지낸 사람 중에 가장 소중한 사람들을 손꼽으라면 뭐 부모님이 있을 수 있고 형제, 또 친구들, 또 배우자, 또 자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우리는 알고 지내며 이 땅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알고 지내는 사람, 시간이 지나면 하나 둘씩 우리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혹자는 인생 결국 홀로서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가깝게 지냈던 그 사람들이 하나 둘씩 내 곁을 떠나게 되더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는 과정, 내 인생 전체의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신앙생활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예수님에 대하여 조금 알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부분, 또 예수님을 더 알게 되고 또 더 알게 되고 더 알아가는 그런 과정인 거죠. 지금 내가 예수님을 알고 있다라고 하지만 시간이 더 지나면 또 더 많이 알게 되는, 예수님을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왜 알아가야 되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과 영생의 문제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다른 사람 아무리 많이 만나도 예수님을 모르면 그는 영생과 구원에 대하여 이룰 수 없는, 알 수 없는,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다른 사람 좀 못 만나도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영생과 구원에 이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인생의 과정 속에 여러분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알아가야 되는 거죠.
오늘 13절 14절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인데 또다시 반복으로 할까요? 13, 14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의 공생애 3년 중에 이 사건은 한 2년 6개월이 다 되어가는, 나중에 이제 초막절이라는 절기가 있는 이 그때가 이제 딱 2년 6개월인데 지금은 한 2년 6개월쯤 되어가는, 한 2년 지나고 한 3, 4개월이 흐르고 있는 그런 때입니다. 예수님에게는 3년의 시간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제 6, 7개월 정도 더 남아있는 이때에 즉 2년 4개월 정도의 시간을 이미 보내신 거죠. 그리고는 예수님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이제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는 예수님 자신을 뜻하죠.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했을까? 예수님 입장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인식하느냐, 왜 중요했을까요? 결국 예수님은 공생애 3년의 기간을 통하여서 자신을 알리시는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럽니다. 내가 하늘로부터 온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강조하셨죠. 왜냐하면 그것이 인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그래야만이 효과가 있는 거죠. 보통 사람이 죽어서는 인류의 죄를 없이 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만이 인류의 죄를 용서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예수를 누구인지 모른다면, 그걸 이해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헛된 죽음, 개죽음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기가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들의 인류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2년이 지나고 이제 3년이 다 돼가고 있는 그때에 아직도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알지 못하더라는, 그리고 좀 발전은 했죠. 처음에 사람들은 예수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요셉의 아들 아니냐, 목수의 아들 아니냐. 처음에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났죠. 여러 많은 이적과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통하여 예수는 보통 사람의 아들이 아니야, 요셉의 아들이 아니야. 그는 이 정도로 이제 발전을 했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세례 요한이다.
특히 헤롯 왕이 예수를 죽었던 세례 요한이, 목배임을 당했던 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서 저렇게 활동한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나 아니면 엘리야, 구약의 엘리야는 죽지 않고 승천을 하죠. 그래서 유대 전통에 엘리야 재림 사상이 있었습니다. 야, 예수가 엘리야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니야, 선지자 중에 하나다. 구약에 활동했던 여러 선지자들처럼 예수도 이 땅에 이 시대에 등장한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라고 이해를 한 거죠. 많이 발전했죠. 처음에 목수의 아들 아니면 요셉의 아들, 그렇게 이해하던 그들이 예수를 이 정도로 이제 이해하기 시작한 거죠. 어떻게 보면 많이 발전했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는 그런 위대한 일을 통하여 또 많은 이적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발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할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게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다. 기독교의 창시자다. 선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다. 또 어떤 사람은 사기꾼이었다, 거짓말쟁이였다, 이렇게 인류를 속인 자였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고백이 아니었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15절 16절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 2년 6개월 동안 가까이에서 예수를 따라다녔던 그들은 이제 예수를 어떻게 이해하는가? 베드로가 고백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그리스도 혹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는 구약에서부터 가지고 온 단어입니다. 앞으로 오실 구약은 누군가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계속 예언했잖아요. 시편이나 이사야서나 예레미야나 에스겔이나 수많은 예언자들이 앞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실 것이다. 그런 메시아이시며 헬라어로 그런 그리스도이실 것이다. 그런데 그는 누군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언만 해놨지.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그 모든 이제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또 선포하시고 또 고치시는 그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알게 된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가장 정확한 고백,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한 가장 정확한 고백이 바로 주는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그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어야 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아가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빼버리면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 많은 좋은 설교를 듣고 여러 많은 어떤 뭐 내가 살아가면서 간증이 있고 많은 것들이 있지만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그냥 종교적인 본능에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기독교라는 이 기독이란 말 자체가 그리스도라는 단어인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알아가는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여 영생의 길로 앞으로 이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죄속함에 대속함에 그 일을 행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안다는 것은 기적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알아갔지만 소중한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그들과 예수님과 비교했을 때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신 분은 내가 인생의 과정을 통하여 누군가를 알게 됐는데 예수님을 알게 됐다라는 것은 가장 큰 기적입니다. 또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한다는 것은 아주 놀라운 고백이죠. 그래서 이 고백이 예수님에게는 너무나 기쁜 고백이었습니다. 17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왜 이렇게 기뻐하셨을까요? 여러분, 2년 6개월의 시간을 예수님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리도록 노력했는데 그 결과물이 바로 이 고백인 거예요. 드디어 그 고백을 하는구나. 물론 내일 새벽에 보면 이 베드로가 또 이상한 말을 하지만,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은 이거는 혈육으로 알게 된 것이 아니다. 이 세상에 뭐 어떤 공부로 아니면 누가 알려줘서 그렇게 이해된 것이 아니다. 누가 알게 하셨다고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뭐겠습니까? 예수님을 알게 하시는 일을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위대한 것은 창조의 행위와 독생자를 보내신, 그리고 그 독생자 예수님을 깨달아 알아가게 하시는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신 거죠. 왜 이 일이 중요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자는 구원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멸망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독생자까지 보내시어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라는 그 일을 행하도록 하셨는데 그 예수를 깨닫지 못하다니, 그럼 당연히 그는 그의 죄로 인하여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고백하는 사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실까요? 그 이후에 이제 성령이 오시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 속에 임재하셔서 너는 구원받은 자임을 인치시고 또 세례받게 하시고 예수님을 고백하도록끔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과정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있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가장 위대한 일, 여러분 뭐라고 고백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에 가장 위대하게 행하신 일은 나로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후로부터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을 오늘까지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도 내 생명이 다하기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우리는 믿고 끝까지 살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에서 알게 된 가장 소중한 사람 여럿이 있습니다. 사랑 가족이 있고 또 친구들이 있고 또 뭐 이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그 좋던 소중한 사람들이 하나둘씩 결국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인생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인생 속에서 내가 예수님을 알고 있다. 얼마나 소중한 분이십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나에게 영생과 구원이 약속되어 있고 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 예수님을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 갖고 살아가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때로는 우리의 강함이 되시고 우리의 정함이 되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신 여러 많은 분야로 또 나누어질 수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고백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께서 우리의 인생에 때로는 우는 자의 위로가 되어주시고 없는 자의 풍성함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천한 자의 높음이 되어 주시고 잡힌 자의 놓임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기쁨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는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끝까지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님, 내가 더 많이 예수님 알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의 과정에서 때론 약하게 될 때, 때로는 슬픔에 빠질 때, 때로는 추함을 느낄 때 예수님이 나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하실 주님이시요 우리의 구원하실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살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